최형우 선수입니다.
라이온즈의 공격.
시즌 4할.
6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
풀카운트입니다. 6구 때립니다. 안타가 됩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영웅 선수입니다.
7번 타자.
노아웃 1루 찬스.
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
초구 갑니다. 날카로운 타구! 센터 쪽에 안타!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8번 타자. 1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
타석에서 안타 있는 김혜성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 2루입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1, 2루. 3구째. 1-1에서 3구째를 때립니다. 1루로 송구. 1루 주자는 2루까지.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2번 타자
만루 위기를 맞는 두산입니다. 만루에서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두산 베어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투수 홍상삼.
두산의 두 번째 투수 홍상삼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만루. 초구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스코어 4대0.